오송상가 주택부지 300만원 선. 얼른 선점하세요. 오송 상가주택 매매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걸 점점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꾸준한 개발 수요와 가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더욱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죠. 지금부터 시작인 오송과 세종 중에서 얼마 전 100% 상업용지가 분양 완료된 오송 바이오폴리스 산단부지 계획관리지역 해뜨래마을 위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송 바이오폴리스 100만 평 부지에 약 90여 개 기업 입주, 근무인원 1만 명의 인구를 보유, 오송 3산업단지 200만 평 이상 규모 산업단지 조성, 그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필요하기 때문에 더욱 상가주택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송 2산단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 지대가 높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살이 가득해서 해뜨래 마을이라고 지어진 현장입니다. 해뜨래 마을은 총 부지 면적 약 2,500평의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100%입니다. 분양 필지는 총 14필지로 2022년 5월 현재 5필지 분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2산단 화학물질 안전원 위쪽에 위치한 현장으로 해뜨래 마을에서 왼쪽으로 넘어가면 1번 국도와 연결되는 병마산 터널이 있고 오른쪽은 오송 1산단 호수공원과 바로 연결되는 도로개통 공사 중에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산단과 인접하여 식당, 커피숍, 스크린 골프 등 활용도가 높은 토지입니다. 오송토지 가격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나의 노후의 로망을 이룰 수 있는 현장이며 컨설팅까지 가능하니 꼭 연락주세요.